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려고 하는데 정말 역대급 몸무게를 찍고 말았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고민하고 있는 건 지흡이 답이다, 지방흡입이 답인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되게 많이 아프대요. 제가 헤어랑 메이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이렇게 하다 여기가 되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아무리 살을 빼도 이 팔뚝 라인은 예뻐지지가 않는 거예요. 뭐 어쨌든 그래서 지흡을 하고 싶다는 이런 집에서 가벼운 영상을 찍게 되는데, 요즘 말도 안 되게 뭐가 바빠요, 일정이. 어쨌든 일정 바쁜 거는 뭐 집어치우고 그 얘기는. 그래서 제가 머리가 너무 상하면서 머리를 잘랐어요. 깜짝 놀라지 말아요. 짜잔. 요즘 머리띠 없이 못 다녀요. 보여드릴게요. 뒤로 다 빗어 일단. 짜잔. 보이시죠? 지금 이게 쉬운 스타일이 아니에요. 지금 깜짝 놀랐죠? 이거 봐요. 이렇게 뭔가 요렇게 되어 있죠? 얼굴 되게 작아 보인다. 여기까지 이렇게 앙드레 김 선생님 옛날에 요렇게 요렇게 빗살로 이렇게 그려드리다가 어느 순간은 이렇게 다 랑콤 펜슬로 채웠던 그런 어떤 가게. 지금 내 머리가 그렇다. 이게 두 번째 단을 잘라서 지금 아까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다니냐? 그냥 이런 거 없어. 지금 여기 끝이 이렇게 뭔가 상한 그 느낌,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그냥 내 성격상 그냥 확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머리띠를 구비를 많이 했어요. 짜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녀요. 짜잔. 응? 이렇게 머리띠 두 번째 짜잔. 짜잔. 머리띠 이거. 그래서 스타일에 맞게 짜잔 짜잔 짜잔. 지금 머리띠 없으면 못 다닌다 진짜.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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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진짜 머리띠 없으면 외출이 불가. 짜잔 짜잔.
짜잔 좀 그만하면 안 될까요?
우리 딸이 나올 거냐고, 자기 나와도 되냐 지금. 어쨌든 이런 걸 중간에 녹화할 때나 시간 많이 뜰 때 이런 걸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했는데 느낌이 안 살아. 그래서 요렇게 짜잔. 요거는 장식이 이렇게 액세서리. 이거 한 거랑 안 한 거랑 되게 느낌이 달라요. 다만 이거를 이렇게 빼, 그냥 빼고 되게 가벼워요, 이거. 이렇게 다른 색깔에도 꽂아볼게요. 남색도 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고. 이렇게. 근데 머리가 이러니까 뭐 어떻게 답이 안 나와, 답이 안 나와. 그냥 늘 초라해. 이렇게. 그냥 그래서 머리를 단발로 잘랐어요. 지금 오늘 머리를 감고 여기 그래서 다 뻗쳤죠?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제 꼴이 살도 쪘는데 머리까지 이래. 그러니까 자신감이 안 생겨. 집에 가고 싶어. 머리 안 감은 날 제가 집에 가고 싶다 그랬잖아요. 지금 그래. 그냥 머리가 아, 어떡하지? 눈을 못 마주치겠어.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알겠어요. 이런 어떤 그런 어떤 상황 속에 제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지읍을 하기 전에, 마지막 종지부를 찍기 전에 다이어트를 해보겠다. 지금 사실 60kg를 넘었어요. 60kg를 넘을 수가 있는지 제가 만상 몸무게와 똑같아요. Oh my God. 어쨌든 그건 anyway 뭐 집어치우고 제가 아가씨 때 몸무게로 되찾고자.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지방흡입을 하면, 팔뚝을 지방흡입하면 그 여기 팔뚝에는 다시 살이 안 찐대요. 근데 살찌는 세포들 있잖아요. 그게 다른 데로 이동해서 뭐 등짝에 붙는다던가 배에 붙는다던가 그러면 배가 너무 많이 살이 쪘네? 그럼 배도 하게 되고 등짝도 하게 되고 전신 지흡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지흡하기 전에 한번 마지막이다. 다이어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찍고 제 이 웃긴 앞머리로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주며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싶어 했죠? 인사. 이거 뭐예요? 내복 패션. 우리는 집에서 내복 패션. 여러분 안녕.
오빠는 참 꿀잠.
<laughs>